자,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직강생분들은 앞서서 공지를 했고 이제 인강생들을 위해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 개강이고 제가 올해 강의는 작년까지는 제가 이 책 The Short Prose Reader다 이 책 이름으로 강좌를 했었는데 올해는 그냥 파워 갖다 붙여서 Power Prose Writing 과정이다 해가지고 좀 writing을 강조를 했어요. 왜냐하면 1, 2월에는 우리가 어휘, 단어 외우는데 집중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가운데서 1, 2월 과정을 소화 못한 사람들은 항상 언젠가는 그거 해야 된다라는 그 생각을 꼭 하셔야 돼요. 제 수업을 듣다 보면 아, 지금 3월 한 달, 2주 지났는데 이 정도를 공부하는데 과연 1, 2월 과정을 공부했던 사람들은 얼마나 많이 공부했을까라는 불안감이 올 거라고요. 그러면 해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근데 일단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들을 한 주, 2주 정도 충분히 따라오는지, 자기가 소화가 되는지, 살을 더 붙일 수 있는지 한번 확실하게 예습 복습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고민을 해도 늦지 않으니까 먼저 이 과정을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교재를 한 5년 전, 6년 전서부터 노량진에서 이제 처음으로 이 교재를 갖고 와가지고 뭐 제가 Sound and Sense도 제가 예전에 처음 노량진에다 도입시켜가지고 강의를 했었고 좋은 원서를 가지고서 수업을 한다라는 것이 참 책임감이 커요. 그걸 강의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저도 강의를 하다 보면 항상 강의자로서 혼자서 이렇게 쭉 읽는 사람과 돈을 내고 수업을 듣는 것과의 차별성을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혼자서 할 때와 다른 뭔가를 내가 더 줘야 된다라는 그 압박감이 있어요. 그래서 뭐 3, 4월 과정에서는 따로 제가 자료를 좀 정리했고 아마 작년에 제 강의를 들은 사람도 이 자리에 앉아 있을 게 있지만 항상 저는 그래도 100% 똑같이 안 하려고 뭐라도 하나를 더 주려고 그러고 뭐라도 더 만들어 보려고 그러고 이렇게 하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아셔서 올해 이번 주에 지금 1주차 자료를 보시면 제가 조금 지문 가지고서 문제화 시킨 게 조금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이거 모의고사 때 써도 되는 걸 제가 3, 4월 과정에는 문제화 썼어요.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는 게 인강생분들이건 직강생분들이건 이건 개인적인 부탁이에요. 이 자료 돌아다니지 않게끔 좀 해달라. 그래야 내가 열심히 내 수강자분들만을 위해서 이렇게 뭘 할 걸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건 내 수강자건 아니건 그냥 이게 한다 그러면 나는 굳이 안 해도 되잖아요. 굳이 더 해가지고 왜 내가 나중에 써도 될 거를 안 쓰고 여러분들한테는 이렇게 주니까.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어쨌건 자료가 많이 돈다라는 것은 나중에 다 평가원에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좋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좀 은밀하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잘 해주시면 제가 앞으로도 진행되는 강의 속에서 뭐라도 하나씩 더 드리려고 해볼 테니까 이해되셨죠? 직강생분들 약속해 주십시오. 그다음 인강생분들도 좀 약속해 주고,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지나면 허무해요. 허무해요. 사람이. 그러니까 그거 약속해 주시면 제가 하여간 요렇게 저렇게 여러분들에게 좀 복습할 때 도움이 되고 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요 교재는 지금 사범대에서 많이들 썼는데 이제 요게 내년부터 수입이 안 된답니다. 수입이. 그래서 저는 thank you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기존에 책이 많이 돌아다니는 것들은 아무래도 출제자들이 이게 노량진에서도 강의하고 뭐 한다 뭐 이러면은 아무래도 발췌하거나 참고하는데 좀 거부 반응을 일으킬 텐데 다행스럽게도 이게 내년이 아니라 지금 올해부터 수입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책을 사신 것들은 지금 남아있는 국내에 남아있는 그것들만 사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요게 지금 사범대에서 최소한 4, 5년들 강의한 대학원에서 교원대에서도 했고요. 뭐 웬만한 사범대에서들 요 모양 저 모양 강좌로 해가지고 이 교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출제하는 교수 꼭 출제가 아니더라도 눈높이가 비슷하다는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단어나 지문이나 뭐 길이나 이런 것들이 어느 누가 출제로 들어갈지 모르지만 어찌됐건 많이 익숙한 글들 요 정도의 난이도 요런 것들이 굉장히 익숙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올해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잘 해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고요. 이 정도면 사인 줬죠? 뭐 이해됐나요? 왜 열심히 해야 되는지. 네, 그 정도면 됐겠고, 작년과는 좀 달리 뭐 한두 개라도 작품을 좀 더 해볼게요. 해볼 텐데 약속을 해주셔야 될 게, 그러니까 이 제 강의라는 게 저는 강의할 때 항상 뭘 생각하냐면 수능이 아니잖아요. 무슨 편입 강의도 아니고 공무원 강의도 아니고 뭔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배우러 오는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배우는 것도 있겠지만 다시 한번 배우러 오신 분들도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제 강의는 배우러 오는 게 아니라 맞추러 오자. 맞추러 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제가 답답한 게 뭐냐면 영어가 아예 안 되고 독해가 느리고 막 안 되는 사람들은 정말 열심히 해야죠. 그거를 해결해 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거는 각자가 그 정도 능력은 해보려고 뭐 여러 가지 뭐 고등학교 거든 뭐 대학 거든 뭐든 간에 그거는 계속 자기 스스로 부족한 거를 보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강의만 뭐 제가 하는 뭐 Power Pro 저기 뭐야 Power Reading Skills나 또는 뭐 이 책이나 내 것만 따라 가지고 영어가 는다? 그거는 어불성설이죠. 그러나 저는 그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래도 최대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과제를 내드려요. 수업 시간에 이거 해보십시오. 집에 가서 요거 해십시오 하는데 하고 안 하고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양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냥 강의 뭐 인강생분들은 그냥 1.5배수 뭐 이런 걸로 휘 플레이어만 해놓고 듣고 있었다. 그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업을 할 때는 아, 요 정도가 합격권에 들어갈 수 있는 criteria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수업 시간 내내. 요 정도는 빨리 넘어가야 됩니다. 요 정도는 이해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니까 그 criteria를 기준으로 해서 아, 자기가 얼마나 모자른가, 얼마나 해야 되는가, 그 다음에 예습을 철저하게 해오셔서 그 예습해온 걸 가지고서 나하고 맞추는 거잖아요. 솔직히 스터디원끼리 또 실력 차이도 날 것이고, 그 다음 솔직히 비슷비슷한 사람들끼리 같은 수험자끼리 있다 보니까 어떤 타당도가 조금 떨어질 수도 있고 어떤 건 또 도움도 될 수도 있지만 어찌됐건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내 강의를 듣는 거는 그래도 내가 제일 오래됐고, 그쵸? 공신력이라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냥 강의 안 들어봐도 아까 직강생분들 안 들어봤는데 신청하러 왔다 이런 것들이 그래도 귀로 듣고 소문 듣고 이렇게 왔다라는 것은 아, 검증됐겠구나. 저 사람을 통해서 많은 합격자들이 또 얘기를 해줬구나, 들었구나 라는 그래도 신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오셨다는 말이에요. 그걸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뭐냐면 그냥 수업 듣는 게 아니라 아, 그래? 그렇다면 저 사람이 얘기하는 게 과거까지도 해서 작년, 재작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동의를 했고 합격자들도 다 강의를 들었다고 하고 했으니까 아, 내 사고가 뭐가 잘못됐는지, 내 해석이 뭐가 잘못됐는지, 내 공부 방법이 뭐가 잘못됐는지 그 잘못된 부분을 잡아가면서 2달 동안 수정해보는 과정이에요. 이해되셨죠? 고로 여러분들이 예습이 굉장히 중요하다. 예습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그냥 한번 쭉 눈으로 읽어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수업 준비를 해오라시는 거예요. 수업 준비를 해오는 게 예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 다 외워보시는 거예요.
그냥 수업을 할 수 있어요. 이 책 들고 애들한테 가르칠 수 있어야 돼요. 자, 수업하자 이렇게. 그 정도로 예습을 해오는 게 예습이지 그냥 혼자서 단어도 안 외우고 그냥 쓱 눈으로 봐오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 이해되셨죠? 어찌됐건 좀 아까 우리 직강생분들 말씀 들어보니까 거의 다 예습 공지 보고 예습을 해 오셨다고 했는데, 자, 오늘은 첫날이고 과연 여러분들이 한 예습이 어느 정도로 잘 됐는지는 이제 오늘 지나가면서 아, 다시 해야 되겠구나 라는 것. 그 다음에 저는 가장 항상 강의하면서 바라는 게 뭐냐면 잘못된 방법들을 수정해가는 과정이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뭔가 새로운 거를 자꾸 인풋만 하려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이런 공부 습관이 잘못됐구나, 내 나름대로 한다라는 게 한 게 아니었구나, 내가 되게 집중력이 약하구나, 이런 것들을 저항 2달 과정을 통해서 잘 이것이 좀 좋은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드리고요. 아, 제가 자료를 저는 누굴 안 시킵니다. 제가 직접 다 해요. 조교시킨다던가 타이핑조차도 제가 다 합니다. 제가 그런 걸 맡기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여기 단어 정리 다 해놨죠. 요거 말고도 보면은 제가 수준이 다 다르잖아요. 내가 모르는 단어 적어놓은 거 아닙니다. 여기다가. <laughs> 착각하면 안 돼요. 이거 김유석이가 모르는 단어 적어놨나 보다. 그러고 그렇게. <laughs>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이 단어가 어느 정도인지를 모르니까 웬만한 건 다 넣으려고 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빠진 것도 있을 거예요. 그쵸? 공부하다 보면은. 그래서 이거를 추가로 추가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고를 나름대로 좀 덜어드리려고 하니까, 그래서 매주 인강생분들이건 직강생분들이건 그 10분 전이라도 좀 더 일찍 오신다면 오셨을 때 그냥 가만 앉아서 화장실 가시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단어들 그날그날 예습 단어들이 있으니까 아, 공부해온 거 단어 기억이 나나 이렇게 서로 checking을 이렇게 해보고 또 이걸 별도로 또 스터디를 하는 것도 괜찮고요. 이해되셨죠? 요것도 하나 추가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문제도 제가 만들어 드릴 거고 또 교재에 필요한 문제들이 있으면 제가 다 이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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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ing해 보십시오 라고 할 테니까 그거는 복습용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워크북이 있죠. 워크북. 자료가 너무 많아요. 많아가지고 프린트로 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아예 제본을 했으니까 들고 다니시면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다음 주부터 첫 주라서 오늘은 테스트 퀴즈를 안 했고요. 다음 주부터 여기 영작 있죠. 영작.
70개씩입니다. 매주 70개씩. 그러니까 일주일에 하루에 10개다. 아니, 아니. 하루에 70개. 그 다음 날에 다시 70개 또 반복. 그 다음 날에 다시 70개 또 반복. 알겠죠? 이거를 뭐 일주일에 70개니까 하루에 10개씩 하면 되겠다. 안 돼. 알겠죠? 계속 처음부터 70개 해가지고 반복을 7번을 해, 6번을 해오시라 이거죠. 6번을 해오셔서. 요거 영작하는 방법은요. 여러 가지 샘플이 나올 수 있어요. 제가 우리말로 돼 있잖아요. 자, 봅시다. 1번. 영화를 만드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영어를 배울 때와 마찬가지로 실수는 발생할 것입니다. 중3 천재 교과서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읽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요거를 어떻게 써야 되냐면요. 교과서처럼 써줘야 돼요. 교과서처럼. 1, 2월 달에 잠깐 언급했지만 가장 좋은 문장은 교과서처럼 쓰는 거예요. 왜? 우리는 여러분들은 중고등학교 영어 선생님 되실 분이에요. 에세이 쓰는 게 아니라 중고등학교 텍스트를 강의를 하실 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교과서처럼 쓰라는 말은 뭐냐면 어떻게 쓰시면 되냐면요. 많이 써볼 거 아닙니까? 한 문장 써볼 때도 최소한 10개 이상은 써볼 거 아닙니까? 이렇게도 써봤다가 요 단어를 써봤다가 이게 맞을까 써봤다가 하면서 맞을까 하면서 뭐 자기가 요 collocation이 맞나 요런 표현이 되나 이거 콩글리시가 아닌가 또 찾아볼 거 아닙니까? 그게 실력이 쌓이는 거지 그냥 문장들 달달달달달 외운다고 실력이 쌓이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시간이 꽤 걸릴 거예요. 어찌됐건 몸에 익숙하면 빨라져요. 근데 익숙 안 하니까 안 빨라지는 거야. 근데 대개 사람들이 익숙하기 전까지 그걸 다 못해. 포기해. 대표적인 거 얘기할까요? 피아노 다 배워봤죠, 어렸을 때. 바이엘 하까진 갔다. 하까진 갔다. 상에서 끝났다. 하까진 갔어요? 피아노를 안 배웠다. 자, 무슨 말을 하고 싶었냐면 바이엘 하까지 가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가긴 가요. 하까지는. 그러다가 이제 체른이 딱 들어가는 순간 확 난이도가 어려워지거든. 거기서 다들 푹 이건 아니야. 내 길이 아닌 것 같아. 이런단 말이에요. 그걸 못 넘긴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두 달 과정 속에서 그 시점이 언제쯤이냐면요. 보통 2주, 3주예요. 2주, 3주만 제 수업 쫙 따라오면요. 그냥 쭉 갈 수가 있어요. 근데 대개는 첫 주 듣고 아, 두 주 듣고 아, 아니야. 이거는 못하겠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 인생을 우리는 바이엘 인생이다.
늘 by에서 할 줄은 아는데 by에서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영어를 모르는 건 아닌데 늘 거기서 3년 전, 5년 전, 작년 멈춰 있는 거예요. 그거를 탁 넘기질 못하라는 거라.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각오 단단히 하셔가지고 매주 요거 70개인데 어떻게 제일 좋은 거냐? 교과서처럼 가장 적은 단어로 써오세요. 최종본을. 최종본은 가장 적은 단어로 쓰는 거예요. 마지막에는. 가장 적은 단어로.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는 그 다음 주에는 요거에 대한 원본을 나눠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아, 이렇게 써도 저렇게 써도 틀려서가 아니라 어떻게 쓰는 게 가장 텍스트에 적합하게 쓰는지 criteria를 드리는 거잖아요. 이해되셨죠? 이렇게 쓰는 게 교과서입니다 라고 제가 드릴 거니까 그거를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몸을 맞추시면 돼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그거는 채점이 불가능해요. 바꿔서 생각해 볼 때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써도 다 틀리고 맞고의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채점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양심적으로 늦추지 말고 매주 70개씩 제가 그 다음 주에 샘플을 딱딱 드릴 테니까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오셔라. 이해되셨죠? 요건 그렇게 공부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는 idioms인데 제가 큰 무리를 일으켰어요. 1400개라고 했는데 2824개였어요. 제가 정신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장수와 페이지를 헷갈렸던 거예요. 이해되셨죠? 저는 장수 이렇게 장을 세고서 그걸 페이지구나. 하나에 14개씩 들어가 있거든요. 한 페이지가. 그러다 보니까 대충 한 1400개구나. 그래서 했는데 제가 그 장수를 페이지로 했으니까 두 배로 늘어야 되잖아요. 실제로는. 그래서 개수가 2824개더라고요. 그래서 분명히 우리 직강생분들하고는 얘기를 했어요. 인강 찍기 전에. 요거를 3, 4월에 끝낼 겁니까? 아니면은 3, 4, 5, 6, 4개월로 갈까요? 했더니만 다수결에 의해서 3, 4월에 끝내자 라고 했으니까 나는 4개월로 하고 싶었으나 여러분들이 이 두 달 안에 이거를 제대로 하겠다. 그리고서 차라리 5, 6월에 다시 한번 돌려야 되겠죠. 제 스케줄은 뭐냐면 5, 6월 달에는 어휘 안 나갈 거예요. 대신에 5, 6월 달에는 3, 4월 과제랑 1, 2월 과제 한 것들 그 4개월치를 5, 6월 달에 다시 리뷰하십시오라고 제가 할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지금은 3, 4월 거에만 집중. 그거밖에도 못할 거예요. 양이 많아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주 장수로 18장, 페이지로 36쪽씩 36 곱하기 14 해보세요. 몇입니까? 자, 문과생들 빨리 합시다. 36 곱하기 14. 504? 504? 네. 504개씩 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주. 알겠죠? 504. 이 표정은 뭐죠? 좋아서? 자, 오케이. 매주 504개씩 합니다. 요거는 어떻게 테스트를 볼 거냐면 여기에 예문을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보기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너무 외우는 게 아니라 보고 이해하게끔. 알겠죠? 여기 보면 작년도 기출 나왔던 Pipe Dreams도 다 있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거 작년에 했을걸. 그럼 난 한 문제 더 대박이잖아요. 그렇잖아요. Pipe dream이라는 그 의미를 몰라가지고 못 쓴 사람들이 작년에 많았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왜 그걸 모르지 하다가 제가 자료를 찾았어요. 이게 있더라고요. 제 컴퓨터 파일에. 그래가지고 아, 이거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이게 문학에도 쓰이고 뭐 일반 영어에도 쓰이고 많이 쓰이니까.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는 예문을 공부하시면 될 거예요. 매주 504개씩 예문을 쭉쭉쭉쭉쭉쭉 공부하신다 생각을 하시고 제가 요거는 퀴즈를 한 30개씩 내겠습니다. 30개씩 내길 테니까 예문을 드리고 제가 blank를 딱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보기에서 매칭해라. 알겠죠? 매칭해라. 이렇게 할 테니까 여러분 탁 보고 탁탁탁 끌어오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문장을 많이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504개 그렇게 매주 나갈 테니까 해보자고요. 2달 후에 어떤 변화가 생기고 나는 여러분들이 다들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그걸 느껴요. 잘하는 사람도 많아요. 우리 직강생, 난 인강생들은 잘 모르니까. 근데 직강생들 보면 외국에 살다 온 사람들도 많고 학교도 외국에서 중고등학교 나온 사람들도 많고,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그냥 말하고 듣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이것을 정확하게 그 다음에 빨리 써야 되는 문제는 또 별개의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더군다나 우리는 그냥 자신의 말을 많이 써놓는 게 아니라 굉장히 concise하게 빠른 시간 내에 시험을 보는 거란 말이에요. 그건 또 별개란 말이에요. 우리가 한글 native라고 국어 수능을 다 맞는 게 아니듯이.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어찌됐건 각자의 그 출발점은 영어에 대한 그 실력에 대한 출발점은 좀 다를 수 있으나 어찌됐건 제가 이 클래스를 끌어가는 입장에서 한 분 한 분이 좀 다 도와줬으면 좋겠다. 같이 참여하는 마음이 있어야 제가 아, 나 또 뭐도 더 해주고 싶고 이번엔 이렇게 해보고 싶고 뭐라도 더 하고 싶지. 거기서 아, 나는 이게 안 맞아. 나랑은 뭐 하자. 뭐 이러면은 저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소한 눈에 보이는 직강생분들이 열심히 해주는 모습을 꼭 보여달라 말씀을. 인강생분들은 정말 또 열심히 하겠죠. 믿어 의심치 않으니까. 자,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자, 과제나 퀴즈 뭐 질문 있어요 혹시? 없죠? 그렇게 매주 진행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오늘 수업 바로 들어갈게요.